금전운을 쫓아내는 최악의 집안 물건 4가지. 요즘 돈이 잘 모이지 않고 이유를 알 수 없는 지출이 계속된다고 느끼시나요? 혹시 여러분의 집안에 금전운을 쫓아내는 물건들이 숨어 있지는 않을까요? 풍수지리에서는 집안의 물건들이 우리의 재물운과 직결된다고 말합니다. 아무 생각 없이 방치해둔 물건 하나가 금전운을 막고 심지어 흩어버릴 수도 있다는 사실, 믿기 어렵다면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보세요. 오늘은 집안의 재물운을 떨어뜨리는 최악의 물건 4가지를 알려드리고 이를 해결하는 방법도 함께 소개해드릴게요. 여러분의 집안에 복과 재물을 부르는 공간을 만들고 싶다면 지금부터 집중하세요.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시면 앞으로도 더 많은 운세와 풍수 정보를 만나실 수 있습니다. 깨진 거울, 금이 간 유리, 금전운과 에너지 흐름에 미치는 영향. 거울은 풍수지리에서 매우 중요한 물건으로 간주됩니다. 단순히 자신의 모습을 비추는 물건을 넘어 에너지를 반사하고 증폭시키는 도구로 여겨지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런 거울이 깨졌거나 금이 간 상태라면 집안의 운을 흐리게 하며 금전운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깨진 거울과 금이 간 유리가 왜 문제인지, 이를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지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풍수지리에서의 거울의 역할. 거울은 풍수에서 두 가지 주요 기능을 수행합니다. 첫 번째는 에너지를 반사하는 역할입니다. 예를 들어 문에서 들어오는 부정적인 기운이 거울에 반사되어 집 안으로 들어오지 못하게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공간을 확장하는 효과입니다. 거울을 적절한 위치에 배치하면 공간이 넓어 보일 뿐만 아니라 긍정적인 기운을 증폭시킬 수 있습니다. 하지만 깨진 거울은 이러한 긍정적인 역할을 하지 못하고 오히려 부정적인 에너지를 발생시킵니다. 거울의 금이 간 부분에서 에너지가 왜곡되어 집안의 기운을 불안정하게 만듭니다. 이런 상황은 금전운을 포함한 모든 운을 약화시킬 수 있습니다. 깨진 거울이 금전운에 미치는 영향. 깨진 거울은 풍수적으로 금전운과 직접적인 관계가 있습니다. 금이 간 거울은 재물운이 흩어지는 것을 상징하며 경제적인 손실이나 불필요한 지출을 초래할 수 있다고 여겨집니다. 예를 들어 거울이 금이 간 상태로 오래 방치되면 집안의 기운이 불안정해지고 이는 실제로 예기치 못한 재정적인 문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갑작스러운 수리비나 의료비와 같은 지출이 발생할 수 있는 것도 이 때문입니다. 깨진 거울이 주는 또 다른 문제는 심리적인 영향입니다. 거울은 자신을 비추는 물건입니다. 만약 거울이 깨져 있다면 이는 자기 자신을 불완전하게 바라보는 심리적 요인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자신감이 저하되고 이는 결국 재물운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풍수에서는 자신의 모습이 깨진 거울에 비치면 인생의 흐름도 깨지기 쉽다라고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깨진 거울과 금이 간 유리는 발견 즉시 교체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풍수적으로는 깨진 물건을 방치하지 않는 것이 중요한데, 이는 깨진 물건이 에너지의 흐름을 방해하기 때문입니다. 특히 거울은 매일 사용하는 물건이므로 상태를 주기적으로 점검하고 문제가 있다면 바로 해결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만약 새로운 거울을 구매할 수 없다면 일시적으로라도 깨진 부분을 가릴 수 있는 방법을 사용하세요. 하지만 이는 근본적인 해결책이 아니므로 빠른 시일 내에 교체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거울을 올바른 위치에 배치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거울은 집안의 출입문을 마주 보지 않게 설치하는 것이 좋으며 빛이 잘 드는 곳에 배치하여 긍정적인 에너지를 증폭시키도록 해야 합니다. 깨진 거울은 그냥 버리지 말고 적절한 방식으로 처리해야 합니다. 깨진 조각은 신문지나 천으로 잘 감싸서 안전하게 폐기하세요. 풍수에서는 깨진 거울을 버릴 때 부정적인 기운도 함께 버린다는 마음으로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합니다. 이를 통해 집안에 새롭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불러올 수 있습니다. 깨진 거울과 금이 간 유리는 단순한 물건이 아닙니다. 풍수지리적으로는 집안의 에너지 흐름과 금전운을 방해하고 심리적으로는 거주자의 자신감을 떨어뜨리며 실생활에서는 안전과 정서적 안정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지금 당장 집안의 거울 상태를 점검하고 깨진 거울이 있다면 과감히 교체해 보세요. 이를 통해 금전운뿐 아니라 전체적인 집안의 기운이 상승하는 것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집안 곳곳에 쌓인 오래된 잡동사니, 금전운과 에너지의 흐름을 막는 주범. 우리는 살아가면서 다양한 물건들을 구매하고 필요할 것이라고 생각하며 집안에 쌓아두곤 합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도 사용되지 않고 방치된 물건들은 집안 곳곳에 쌓여 결국 잡동사니가 되어버립니다. 이 잡동사니들은 단순히 공간을 차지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풍수지리적으로는 금전운과 긍정적인 에너지의 흐름을 방해하며 심리적, 실질적으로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풍수지리에서 잡동사니는 집안의 흐름을 막는 가장 큰 요인으로 꼽힙니다. 집안의 에너지는 물처럼 흐르는 특성이 있는데 쌓인 물건들이 그 흐름을 방해하면 집안에 긍정적인 기운이 들어오지 못하게 됩니다. 특히 오래된 물건들은 오랜 시간 동안 쌓인 먼지와 함께 부정적인 기운을 품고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이런 상태가 지속되면 금전운은 물론이고 건강운, 인간관계운까지 영향을 받게 됩니다. 집안은 우리의 삶과 직결된 공간입니다. 집안의 상태가 흐트러지면 그 공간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의 삶 역시 흐트러질 수밖에 없습니다.
물건이 집안 곳곳에 쌓여 있는 경우 재물운이 들어오는 길목이 막혀 재정적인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잡동사니가 쌓여 있는 공간은 그 자체로 스트레스를 유발합니다. 집안이 어수선하고 정리되지 않은 모습을 보면 무의식적으로도 부담감을 느끼게 됩니다. 이는 결국 정신적인 피로와 불안감을 증가시키며 심리적 안정감을 해칩니다. 또한 쓸모없는 물건을 버리지 못하는 심리는 과거에 집착하거나 현재의 문제를 회피하려는 심리적 상태를 반영하기도 합니다. 이러한 집착은 과거의 부정적인 에너지를 계속해서 집안에 남게 하고, 이는 금전운과 같은 긍정적인 에너지를 받아들이는데 큰 장애물이 됩니다. 잡동사니를 정리할 때 고려할 풍수 원칙. 잡동사니를 정리할 때는 풍수 원칙을 고려하면 더 효과적입니다. 현관 정리. 현관은 집안의 에너지가 드나드는 통로입니다. 잡동사니가 쌓여 있으면 재물운이 들어오지 못합니다. 침실은 휴식을 취하는 공간으로 잡동사니가 많으면 휴식의 질이 떨어지고 이는 에너지 회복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부엌은 건강과 재물을 관장하는 공간으로 정리가 안 되어 있으면 건강운과 재물운이 약해질 수 있습니다. 집안 곳곳에 쌓인 오래된 잡동사니는 단순히 공간을 차지하는 물건 이상의 영향을 미칩니다. 이는 집안의 에너지 흐름을 방해하고 금전운을 흩어뜨리며 심리적 부담감과 실생활의 불편함을 초래합니다. 지금 바로 집안의 물건들을 정리하고 필요 없는 잡동사니를 과감히 버려보세요. 집안의 변화가 곧 여러분의 삶과 금전운의 변화를 가져올 것입니다. 침대 밑에 보관된 불필요한 물건들, 금전운과 에너지 흐름을 막는 숨겨진 문제. 많은 사람들이 침대 밑 공간을 활용해 물건을 보관합니다. 공간을 절약하고 깔끔하게 보이는 것처럼 느껴질 수 있지만 풍수지리와 심리적, 실생활적 관점에서 보면 침대 밑에 보관된 불필요한 물건들은 금전운을 비롯한 다양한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풍수지리에서 침대 밑 공간의 중요성. 침대는 휴식과 안정, 에너지 회복의 중심적인 공간으로 간주됩니다. 풍수지리에서는 침대 밑이 비어 있어야 기운이 원활하게 흐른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침대 밑에 물건을 쌓아두면 에너지의 흐름이 방해를 받게 됩니다. 이는 긍정적인 기운이 제대로 순환하지 못하게 하고 부정적인 기운이 머물게 되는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특히 침대는 사람이 수면을 취하는 공간으로 하루 중 가장 오랜 시간을 머무는 장소입니다. 이 공간 밑에 불필요한 물건이 쌓여 있다면 건강운과 금전운은 물론이고 전체적인 생활 에너지에도 나쁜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침대 밑에 쌓인 불필요한 물건은 금전운을 흩어뜨리는 요인으로 작용합니다. 금전운은 기운의 순환과 밀접하게 관련되어 있는데 침대 밑에 물건이 가득 차 있다면 기운이 막혀 재물운이 제대로 들어오지 못합니다. 특히 낡고 오래된 물건, 고장난 전자기기, 사용하지 않는 물건 등이 침대 밑에 쌓여 있다면 이러한 물건들이 부정적인 에너지를 끌어들이며 금전적인 어려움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침대 밑을 정리하면 그 변화는 놀라울 정도로 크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비어있는 침대 밑 공간은 에너지의 흐름을 원활하게 만들어 금전운과 건강운이 상승하게 됩니다. 더불어 정리된 환경은 깔끔하고 정돈된 삶의 기운을 불러와 일상생활에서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수면의 질이 높아지고 정신적 스트레스가 줄어든 것은 물론 금전적으로도 점차 안정감을 찾을 수 있습니다. 침대 밑은 우리가 자주 들여다보지 않는 공간이지만 풍수지리와 생활 전반에 걸쳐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침대 밑에 불필요한 물건들은 에너지의 흐름을 막고 금전운을 약화시키며 심리적 불안과 건강 문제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침대 밑 공간을 점검하고 정리해보세요. 깨끗하게 비워진 침대 밑은 당신의 삶에 새로운 기운과 금전운을 불러올 것입니다. 죽은 식물이나 시든 꽃은 집안의 생기를 앗아가고 금전운을 막는 요인. 식물과 꽃은 집안의 생기를 불어넣고 풍수지리적으로도 긍정적인 에너지를 가져다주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하지만 죽은 식물이나 시든 꽃은 이와 반대로 집안의 생기를 앗아가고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식물은 풍수지리에서 생명력을 상징합니다. 살아있는 식물은 집안의 에너지를 활성화하고 긍정적인 기운을 증폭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특히 녹색 식물은 성장, 풍요, 번영의 상징으로 여겨지며 건강운과 금전운을 끌어오는 데 도움을 줍니다. 하지만 반대로 죽은 식물이나 시든 꽃은 그 생명력을 잃고 부정적인 기운을 만들어냅니다. 죽은 식물은 에너지의 순환을 방해하고 이는 금전운의 정체와 소멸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풍수에서는 죽은 식물이 집안에 있으면 재물운이 죽는다는 말이 있을 정도로 부정적인 영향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죽은 식물은 풍수적으로 정체된 기운을 상징합니다. 이는 재물운뿐만 아니라 건강운, 인간관계운에도 나쁜 영향을 미칩니다. 특히 시든 꽃이나 죽은 식물을 오랫동안 방치하면 다음과 같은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죽은 식물이 집안에 있으면 긍정적인 금전운이 머물지 못하고 재정적인 문제를 불러일으킬 수 있습니다. 집안의 생기가 줄어들면서 새로운 기회와 성공 가능성이 막히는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죽은 식물을 방치하면 실제로도 예상치 못한 수리비, 의료비 등 불필요한 지출이 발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다음은 풍수적으로 긍정적인 영향을 주는 식물들입니다. 금전수 풍수에서 금전운을 끌어들이는 대표적인 식물로 알려져 있습니다. 관엽식물 공기 정화 효과와 함께 집안에 활력을 더합니다. 대나무 건강운과 장수, 번영을 상징하며 관리도 쉽습니다. 꽃 활짝 핀 생화는 집안의 아름다움과 긍정적인 에너지를 가져옵니다. 죽은 식물 제거가 가져오는 긍정적인 변화. 죽은 식물이나 시든 꽃을 제거하고 집안을 정리하면 금전운, 건강운, 그리고 심리적 안정감에서 긍정적인 변화를 느낄 수 있습니다. 집안이 깨끗해지고 밝아지면서 새로운 기회와 좋은 기운이 들어오게 됩니다. 또한 생명력 있는 식물이 주는 심리적 안정감은 일상생활에서 활력을 더해줄 것입니다. 죽은 식물과 시든 꽃은 집안에 부정적인 에너지를 가져오고 금전운을 방해하는 주요 요인 중 하나입니다. 발견 즉시 제거하고 집안의 생기를 더할 새로운 식물로 대체하여 긍정적인 에너지와 재물운을 끌어오세요. 집안 환경을 바꾸는 작은 노력으로도 큰 변화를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알려드린 금전운을 쫓아내는 최악의 물건 4가지, 여러분의 집에도 있지 않으신가요? 작은 변화가 집안의 기운을 바꾸고 재물운을 불러들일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확인하시고 필요 없는 물건은 과감히 정리해보세요. 집안 환경이 달라지면 기적 같은 일이 생길지도 모릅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시면 더 많은 운세와 풍수지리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